안녕하세요. 저는 경민아이티 고등학교에서 컴퓨터 보안을 가르치고 있는 강승희입니다. 작년에도 저희가 사이버가디언즈 사업을 진행했었는데 특강이나 대학 탐방 등 다양한 활동을 하니 학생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또한 방학 중에 진행되는 가디언즈 교사 연수를 통하여 배웠던 것을 수업에 활용하니 수업의 질이 굉장히 향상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학생들의 반응은 정말 좋습니다. 특강이나 행사를 열 때 학생들이 모집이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하면서 특강을 여는데요. 그 걱정이 무색할 만큼 아이들이 정말 많이 지원하고 참여합니다. 학생들한테 가장 도움이 많이 된 부분은 학생들이 배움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네트워크 보안 기초 특강을 들었다고 하면 그 이후에는 네트워크 심화 실습 수업을 열어달라고 저에게 계속 요청을 합니다. 학생들이 가디언즈 사업을 통해 계속 자기들이 배우고 싶은 것을 배우니 스스로 배움을 확장해 나가고 진로를 찾아갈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민아이티고등학교에서 이 학년으로 재학 중인 김성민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취약점을 찾아 솔루션을 제공하는 과정이 즐거워서 저는 정보보안 취약점 분석가라는 장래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강사님이 해주시는 것을 마냥 따라하기보다 직접 생각하고 해결하며 성장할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멘토님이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굉장히 즐겁게 학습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해킹 심화 강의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 강의에서 스택 영역에 대한 보안 기법을 배웠고, 그 보안 기법이 적용, 적용된 프로그램을 또다시 공격해보고 취약점을 찾아보며 굉장히 즐겁게 수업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경민 아이티고 정보통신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나유빈입니다. 외부로부터의 공격을 막고 보안에 대한 업데이트를 진행하는 사이버 보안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보안과 해킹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획득해서 이 프로그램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저는 해킹 기초 강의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강사분께서 저의 해킹에 대한 아무런 지식 없는 저한테 다양한 지식을 쉽고 상세하게 알려주셔서 좋았고요. 이제 친구들과 서-, 선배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면서 연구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어 이 강의가 기억에 남습니다.
경민 아이티고등학교 정보통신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이우진입니다. 프로그램 분석과 보안 설계에 흥미를 느껴 정보보안 전문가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강의를 수강하며 프로그램 분석 기법, reversing, 웹해킹 등 해킹 기법을 배우며 보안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 수 있어 수업에 흥미를 느끼며 참여를 하였습니다. 메모리 구조와 어셈블리어 등 프로그램 분석 기법 지식을 배웠으며 이는 보안 분야에 있어 토대가 될 중요한 지식이기 때문에 이를 응용해 프로그램의 취약점을 찾고 실습하는 기초 강의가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